엄청나게 대기하다가 예, 내일 착하는 거 하나 잡았습니다. 아, 이게 콜을 좀 많이 놓쳤어요. 근데 여기 하차 1시하고 지금 9시 9분 됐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2시간 2시간 동안 멍 때리다가 아, 내일 착 하나 잡았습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약 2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 뭐, 야, 진짜 너무 힘드네요, 이거. 졸다가 깨다가 했는데, 뭐, 콜 잡은 건 이제 내일 착이니까 오늘 그냥 새벽쯤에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경북으로 가는 건데, 뭐 요즘에 경기가 안 좋은 거에 비하면 뭐 그냥 갈만합니다. 그런데 이제 한 몇 개 놓쳤어요.
약 300m 앞에서 동두천 광적 방면 좌회전입니다.
예, 이제 놓친 거 하나는 계속 보고 있었는데 한 5만원까지 올랐거든요. 그래서 5만원까지 올랐는데, 아, 예, 잡으려고 하다가 보니까 다른 분이 먼저 아주 방금 전에 채 갔다고 하더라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배차가 됐다가, 아, 미안하다고 24시에서 이제 배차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원콜에 잡았다고 바로 이제 배차가 취소됐습니다.
약 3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좀 있다가 지금 하나 잡았습니다. 아, 이렇게 야상까지 해가지고 오늘 매출은 마쳤는데 뭐 어차피 야상이니까 내일 가는 거니까 내일 아침 8시까지 착하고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진짜 와, 너무 빡셉니다. 콜 잡는 거. 네, 상차지에 이제 다 왔습니다. 여기도 뭐 이 근처는 뭐 분명히 왔던 건 확실한데, 예, 요 근처에는 제가 왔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랜만에 왔기 때문에 약간 아리까리하지만 그래도 왔던 곳이고, 자, 여기 근처, 예, 우회전하면 바로 이제 직진하면 상차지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여기는 약간 공간지대라고 해야 될까요?
약 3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약간 그래가지고, 예, 그런 것 같아요.
목적지는 도로 왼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차들이 그냥 다 서 있고 그냥 움직이질 않네요. 자, 상차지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아, 보니까 제가 왔던 데 맞습니다. 예, 들어왔었어요. 이거 안전용품이잖아요. 그 거리 같은 데 보면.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예, 기억납니다. 아, 밖에서 대기해야 한답니다. 아, 이거. 그때는 이 정도 아니었는데 오늘 좀 차가 많네요. 네. 아, 저도 이제 상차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안전용품이에요. 예. 아, 들어갔더니 나가라고, 나가서 대기하라고. <laughs> 예. 아, 왔던 데예요. 오랜만에 들어왔네요, 보니까. 아, 지금 상차하고 있습니다. 짐이 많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꽉 찬다고 하네요. 아, 짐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마 다른 사람들이 잡았다가 아, 포기하지 않았나 싶어요. 아, 짐이 이제 보니까 엄청 많은 것 같아. 무게는 가벼운데. 자, 지금도 아, 저기 또 넘어갔네, 저것도. 아, 참. 아닌가?
자, 이렇게 상차했습니다. 아이고. 자, 그물망 이제 쳤고요. 이제 탄력바 돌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완벽하게 결박했습니다. 이제 송장 받고 가면 됩니다. 아이고. 완벽해, 완벽해. 퍼펙트.
이어서 114m 앞
자, 지금 이제 상차하고 나왔고요. 이제 새벽에 출발하면 됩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좌회전입니다.
자, 오늘 요게 이제 오늘 마지막 영상이고요.
이어서 122m 앞 좌회전입니다.
내일 아침에 하차하고 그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오늘 어쨌든 뭐 끝나진 않은 거고요. 지금 이제 오늘 좀 쉬다가 이제 새벽에 출발하겠습니다. 하차하고 그때 인사드리겠습니다.
쪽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안동으로 출발하고요. 새벽 3시 42분입니다. 뭐 도착하면 한 6시 반이니까 중간에 좀 쉬고 그러면 뭐 8시까지 충분히 갈 것 같고 많이 남겠죠, 시간이. 예. 조금 여유있게 출발했습니다. 자, 지금 갈 길이 어쨌든 있으니까
약 600m 앞 내 사거리에서 서울 양주 방면 좌회전입니다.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득이죠. 가서 조금 여유있게 대기하다가 빨리 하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콜 잡아야 되니까 지금 일찍 서둘렀습니다. 자, 우선 야간 주행이니까 열심히 달려가기 위해서 잠시 끄겠습니다. 그리고 하차하고 어저께까지 이제 그 상차한 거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상차지까지, 하차지까지 열심히 가겠습니다.
잠시 후 유턴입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아유, 지금 오다가 잠시 화장실에 들렀습니다. 아유, 졸립기도 하고 이제 여기는 졸음 쉼터이기 때문에 좀 그렇고 화장실만 갔다 나오는 거고 이제 조금 더 가서 휴게소에서 이제 쉴 계획입니다. 88km 남았는데 8시에 하차가 예상이기 때문에 한 30분, 40분 남아요. 그래서 조금 가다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졸립습니다. 자, 이제 하차지까지 88km 남았습니다. 열심히 가겠습니다. 지금 정신이 아주 멍합니다, 지금.
약 500m.
네, 지금 7시가 됐습니다. 아유, 너무 졸려가지고 지금 한 20 몇 분 쉬었는데, 아유, 아무래도 하차하고 조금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한 여기서부터 한 50분 정도 가면 하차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힘도 없고 졸리고 빨리 하차를 가겠습니다. 이제 하차지에 거의 다 왔습니다. 한 2km 남았는데, 아이고, 아유, 졸려가지고 약간 좀 애먹었습니다. 지금도 약간 정신이 멍해요. 네. 자, 지금 시간은 7시 55분이고요. 원래 8시 하차가 약속됐으니까 57분에 도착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딱 맞았어요. 예, 웬만하면 제가 한두 시간 남는데, 예, 오늘은 어떻게 된 게 좀 속도도 못 냈고, 중간에 한 30분, 20 몇 분 정도 앞 휴게소에서 좀 잤습니다.
약 600m 앞 회전교차로에서 안동 서안동 IC 방면 직진 방향 두 번째 출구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데 어쨌든 시간은 딱 맞았어요. 아까 저번에 빠지면은 50 한 2분에 도착이었는데, 제가
약 300m 앞 회전교차로에서 안동 서안동 IC 방면 직진 방향 두 번째 출구입니다.
내비게이션 보다가 좀 헷갈려가지고 지나쳤더니 3km가 추가가 돼가지고요. 이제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 어쨌든 하차지에 다 왔습니다, 이제.
잠시 후 회전교
잘 안 되죠? 자, 이렇게 하차했습니다. 자, 지금 이제 하차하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이걸로 이제 인사드리고요. 또 다음 일정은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좀 많이 좀 지쳐있어요. 많이 지쳐가지고. 예, 그런데 오늘도 어쨌든 콜 잘 잡아가지고 일해야죠. 자, 어저께 한 일정이 끝났기 때문에 지금 인사 올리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씨어터 준이었습니다. 그럼 이만. 다음에 봬요. 안녕하세요. 씨어터 준입니다. 자, 오늘은 2월 26일 수요일이고요. 이제 경북 안동에서, 안동이 아니죠. 구미에서 이제 춘천 가는 거 잡았습니다.
약 300m 앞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콜은 뭐 지금 아까 한 1시간 정도, 예, 대기했던 것 같아요. 그냥 졸면서 보다가 하다가, 가격이 좀 올라가지고 3만원 더 플러스가 됐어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잡았습니다. 자, 우선 이제 올라가는 건데, 잘 올라가가지고, 오늘도 춘천에서 한 콜 하나 잡아가지고 이렇게 뭐 남양주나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포천이나 양주 쪽 오는 거 잡았으면 딱 좋겠는데, 이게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뭐, 구미에서 저기 뭐야, 그 춘천까지는 한 210km? 한 200km 정도 남짓할 거야, 아마. 그 정도면은 한 3시간 정도에 간다고 치면, 뭐, 잘 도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상차지까지 잘 상차하겠습니다. 이게 팔레트 두 개라니까 좀 무게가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무게만 좀 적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상차로 열심히 가겠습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바람은 좀 부는데, 앞에 태극기가 좀 날리지 않습니까? 바람은 좀 부는데, 날씨는 지금, 하늘은 지금 어쨌든 맑아요. 예, 운전하기는 좋습니다. 지금 날씨도 그렇게 춥지도 않고요. 바람만 좀 붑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열심히 상차로 가겠습니다.
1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예, 하차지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시속 30km로 서행 운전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하차지에 다 온 것 같은데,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바로 빨리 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은 이제 오늘 왕복짐이에요. 예, 왕복짐이어가지고 전라도 광주 갔는데 그냥 편한 마음으로 그냥 갔다 올 거고요. 올라오는 건 이제 시간 때문에 아마 하차지가 퇴근했을 거예요. 아마 지금 상차지랑 같은 곳인데, 그러면 그냥 그 다음날 갖다 줘도 된다고 하니까 짐이 간단한 짐이에요. 갈 때도 간단하고 올 때도 간단해요. 그러니까 올라올 때 합짐을 하나 잡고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작은 희망인데, 잘 모르겠죠. <laughs> 어떻게 될지. 어쨌든 지금 상차를 거의 다 왔고요. 요거 뭔가 제가 영상을 못 올린 게 지금 노트북을 안 갖고 있어가지고 전에 찍은 것도 못 올렸거든요. 근데 요것도 다음 편으로 다 끝낸 다음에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뭐 별로 재미없지만 그냥 간단한 정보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봐주시고요. 자, 오늘 날씨가 맑아요. 근데 아까 제가 뉴스에 보니까 미세먼지가 좀 있다고 하네요. 보니까. 그런데 그래도 지금 현재 운전하기는 뭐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그 뭐라고 하죠? 따뜻해요. 예, 그래서 뭐 일하기는 크게 나쁜 날씨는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아마 다음 주 정도 지나면 제가 알기로는 이제 날씨가 풀린다고 들었거든요. 이제 뭐 3월이니까, 이제 2월도 끝나고 3월이니까 이제 용달하기 좀 좋은 계절이 왔고 콜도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차지에 가서 열심히 상차하겠습니다. 예, 여기도 낯이 익죠? 예, 제가 왔던 곳입니다. 며칠 전에. 예, 영상이 있는 것 같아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신기하네. 근처에 또 온 것 같아요. 저번에 상차한 거. 예, 안전용품 거리 있잖아요. 거기네. 그거 근처네요, 보니까. 예, 그 전에 그 길에 공사할 때 막 세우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세웠던 거기가 바로 옆에 이쪽 좌측에 있는 곳이고요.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제 목적지는 직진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상차한 곳 바로 맞은편 쪽이네요. 예. 예, 짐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 요거. 올 때는 좀 긴 건데 올 때는 위에다 걸쳐야 돼요. 자, 완벽하게 결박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도 일이 생겼습니다. 이거 왕복으로 잡았다가 또 출발하려고 하니까 또 편도로 바뀌었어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래갖고 뭐 몇만 원 더 주는데, 아, 이것도 그런 문제죠. 올라올 짐이 너무 없어지고. 아이고, 참. 상차고 또 나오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네요. 어쨌든 뭐 실었으니까 가야죠.
지금 이제 부안까지 왔는데, 이 휴게소에 보니까 여기는 충전소가 없네요. 다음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올라오는 왕복짐이 취소가 돼가지고 내려가는 거 해가지고 조금 더 받았는데, 못 가겠다 그러니까 그냥 뭐 가달라고 그래가지고, 왔는데 이거 진짜 이 지역에는 콜이 녹록지 않고 내일 올라오는 콜들은 뭐 있긴 한데, 정말 조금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 왜냐면 여기 광주 쪽은 왕복짐 그냥 뭐 어찌됐건 왕복짐이면 그냥 갖다 주고 바로 그냥 받아 올라와서 그냥 집에 있다가 그냥 그 다음날 갖다 주면 되는 거였고, 또 올라오는 길에 짐이 간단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좀 하나 같이 좀 얹어 올 수 있었는데, 이거 여기가 좀 약간 뭐 그분도 뭐 되게 난감하다고 하니까 뭐 저도 할 수는 없는데, 조금, 그렇습니다. 자, 우선은 빨리 하차해 주는 게 중요한데 지금 한 84km 남았습니다. 열심히 가서 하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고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우선 또 하차까지 열심히 가야죠. 어차피 하기로 해서 가고 있는 거니까 빨리 가겠습니다. 앞에 보니까 사고가 심하게 났나 보네요. 지금 불난 것 같은데 연기 많이 나죠 지금. 아까 여기 떴거든요. 내비에서 떴어요. 불났다고. 근데 지금 보니까는 좀 연기가 많이 나고 소방차가 있고 막 그러네요 지금. 예. 차가 아니고 어디 저기, 차 맞네요. 화물차에서. 이거 무슨 차가, 아이고. 차 불난 거 맞네요. 안타깝습니다. 아이고, 잘 뭐 다치지 않고 잘 해결되길 바라야죠 뭐. 아이고, 아까 그 화재 난 거 차주님하고 좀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다치지 않고 잘 해결되길 바라야죠.
약 500m 앞 시속 110km 금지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남일 같지가 않아요. 차를 보다 보면. 자, 저는 지금 내려가면서 올라가는 걸 잡았어요. 올라가는 건데 천안까지 가는 걸 잡았습니다. 광양에서. 여기 하차지에서 뭐 크게 멀지 않으니까 조금 대기해야 돼요. 시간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약 1km 앞 줄포 조립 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안 가서 하차하고 거기서 또 다시 이제 집 방향으로 가야죠. 어쨌든 뭐 잡았으니까 이제 어플 신경 안 쓰고 그냥 가겠습니다. 자, 하차지까지 열심히 가고, 하차하고 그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고창까지 왔습니다. 고창에서 조금 화장실 좀 가야 되겠어요. 그리고 지금 가스가 이제 거의 없습니다. 요금이 좀, 가스비가 좀 비싸긴 한데 안 넣으면은 서요. 할 수 없죠. 그리고 화장실도 급합니다 지금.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자, 이제 광주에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이 가는 길이 아주 그냥 애매합니다.
자, 하차지 왔습니다. 아이고. 자, 지금 그냥 그 국도로 시간이 많아가지고 많이 남아가지고 가고 있는데, 아주 그냥 시골입니다. 여기가 어디로? 창천? 제가 전라남도 어딘지 전라남도겠죠. 전라남도 확실한데 창천이라는 곳입니다. 지금 조그만 이제 앞으로 조금만 더 가야 광양인데 제가 콜을 잡을 때 잘못 잡은 것 같아요. 광양을 모르고 잡아가지고. 근데 어차피 콜이 많지도 않았지만 광양이라고 생각하는 건 장성이라고 제가 생각했던 곳인데 광양 하니까 광양도 그렇게 뭔지 몰랐는데 막상 내비를 켜니까 꽤 머네요 지금. 그래서 내가 이제 고속도로 안 가고 국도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뭐 논밭 사이 뭐 이런 뭐 있잖아요. 아직 겨울이어가지고 많이 준비가 안 돼 있지만 이런 마을로 그냥 지나가는데, 갑자기 킨 거는 지금 영상보다 아까 그 조그마한 마을 있잖아요. 거기가 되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아, 어떤 고양이 한 마리 지나가는 걸 봤는데 고양이가 되게 이렇게 털 긴 거 있잖아요. 그런 고양이인데 노숙 고양이처럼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어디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주인을 잃어버린 건지 아니 그냥 좀 그래요. 예, 좀 짠하더라고요. 털이 막 완전히 좀 지저분하다고 하죠. 그냥 목욕도 안 돼 있고 어찌 여기 와 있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아, 지금 아직도 30km 더 가야 돼요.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아주 야간 상차여가지고. 그리고 내일 아침 하차니까 그냥 여유 있게 그냥 오늘은 그냥 마음 놓고 그 근처에 가가지고 식사하고 좀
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
놀아야죠. 그러면 또 어떻게 산책 시간 되고 그럼 또 가가지고 또 놀아야죠. 또 대기하다 보면 하차하겠죠. 자, 경치 좀 보시고요. 저는 어쨌든 또 광양까지 열심히 가겠습니다. 예, 이제 상차지 다 왔습니다. 우측에 있는 곳이 바로 상차지입니다. 저쪽 앞에서 우회전해가지고 들어가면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것도 밤입니다. 네. 자, 어쨌건 이제 상차지가 왔습니다. 아, 왔고 지금 시간이 거의 2시간 반 이상 남기 때문에 많이 대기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중천에 지금 이 근처에 보니까 지금 아까 저쪽으로 있는데 식당 같은 게 안 보이네. 다시 한번 확인만 해보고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밥 좀 먹고 시간 좀 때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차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구두입니다. 구두.
구두입니다. 밖에 비가 온다고 하니까 호루 치고 이제 가면 돼요. 30분 빨리 상차했습니다. 이제 뭐 가도 뭐 시간 너무 남으니까 고속도로에서 아마 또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아침 9시에 하차니까 시간 많이 남습니다. 한 9시간 남아요. <laughs> 자, 지금부터 천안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예. 상차는 약속 시간보다 한 30분 정도 빨리 했고요. 지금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딱 높이도 적당해요. 호루까지 딱 치고요. 그물망 덮었기 때문에 뭐 저기 박스니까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잘 정리해가지고 지금 출발합니다. 뭐 주차도 무료여가지고 편하고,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가가지고 문제는 시간이, 여기서 이제 일반으로 가면 3시간인데, 가다가 고속도로에 들어가야죠. 고속도로 들어갈 건데, 그래도 아마 시간상으로 따지면은 여유있게 따지면 9시간 남아요. <laughs> 여유있게 가면서 좀 더 쉬다가 쉬엄쉬엄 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휴게소 가기 전까지는 키지 않고요. 계속 가겠습니다. 영상이 못 올려져가지고 죄송한데요. 빠른 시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예, 지금 시간은, 잠시만요. 지금 시간이 4시 46분이고요. 여산 휴게소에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가면 지금 도착 예정 시간이 1시간 뒤면 도착해요. 한 86km 남았는데 우선 여기서 가스 좀 넣고요. 출발해가지고 거기가 4층 도크에, 4층에 있는 4번 도크에 넣으라고 했거든요. 미리 좀 갈 수 있으면 가가지고 넣고 싶습니다. 자, 여기 충전소가 불이 꺼져 있는 건 아니죠? 예, 여기서 좀 가스 좀 넣고 그리고 출발하겠습니다. 아유, 아침에 그냥 차에서 조금 앉아서 잤더니 약간 조금 컨디션이 좀 그래요. 목도 잠기고 약간 힘이 좀 없습니다. 힘이 좀 없는데 우선 힘내가지고 오늘 열심히 같이 하겠습니다. 빨리 올라가야죠. 병원도 가야 돼요, 오늘. 약이 떨어져가지고. 예, 지금 시간은 4시 56분이고요. 여산 휴게소에서 지금 가스 충전하고요. 잠 좀 잤습니다, 거기서. 잠은 한 3시간 정도 잔 것 같아요. 앉아가지고. 조금 춥긴 했는데, 차에서 그때 생각보다 잠을 잘 잤습니다. <laughs> 피곤했던 것 같아요. 계속 좀 졸면서 운전하기도 했고, 들어가자마자 그냥 시동 끄고 그냥 잠바 덮고 누웠는데 잠이 금세 들어가지고, 예, 좀 나름 잘 잤습니다.
약 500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앉아가지고. 예. 야, 그리고 지금 가스 충전하고요. 지금 출발했는데 도착 예정 시간이 6시예요. 9시에 하차기 때문에 도크에 빨리 들어가가지고 대기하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은 많이 남았습니다. 자, 우측으로 가면 천안 가는 길이니까 천안까지는 지금 하차시까지는 84km밖에 안 남았습니다.
약 2km 앞 인천분기점 천안 방면 분홍색 차로로
자, 열심히 하차를 가겠습니다.
아, 그런데 비가 계속 오니까 아, 문제입니다. 아, 오늘 더 빨리 가가지고 병원도 가야 되는데 이 콜을 잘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른쪽 방향입니다.
천안은 그래도 좀 나오긴 하니까 아, 좀 빨리 좀 잡았으면 좋겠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 병원도 가야 되고 또 내일이 주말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좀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연휴기도 하고요. 빨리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아유, 잘 되겠죠? 네. 예, 이제 우측으로 가면 천안입니다. 천안 쪽입니다. 천안 방향. 네.
에서 우회전입니다.
자, 상차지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시간은 거의 2시간 반 남았어요. <laughs> 엄청 일찍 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처음 오는 것 같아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예, 처음 오는 것 같고 이 우측에 있는 건물인 것 같아요. 아, 이런 데는 또 잘못 들어가면 복잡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4층에 4번 도크라고 하니까 미리 좀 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잘 모르겠네요.
잠시 후
예, 한 바퀴 돌아가지고 들어왔는데 사장님이 살짝 들어가라고 하네요. 고맙게도. 아, 써야 되네, 사장님? 아. 예, 어쨌든 들어왔습니다. 빨리 딱 대고 있다가 그냥 이 차 몰리기 전에 빨리 그냥 하차하고 나와야죠. 예, 잘 됐습니다. 덕분에 좀 양해를 봐주셔가지고. 예. 자, 지금 이제 4층에 올라와서 4번 도크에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 이제 하차하고 나왔습니다. 아, 이거 호루를 친 상태에서 빼니까 허리가 아프네요, 지금. 자, 어쨌든 하차 잘했습니다. 자, 이제 복귀짐을 잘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아산에서 이제 파주 광탄 가는 거 잡았습니다. 이제 집 근처입니다. 이제 오늘 빨리 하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병원 좀 잠깐 갔다가 네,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서 아산까지는 한 20, 한 몇 킬로 될 거예요, 아마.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자, 빨리 상차로 가겠습니다.
약 600m 앞에서 영접리 태안산 자연휴양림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래도 이 근처가 콜이 좀 있는 편이네요, 그래도.
우회전입니다.
아, 날씨가 흐려가지고요, 이게. 자, 상차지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내비는 벌써 끝났어요. 내비는 저 그 입구에 찻길 끝나고 이 농로 들어온 데서 끝났고요. 그러니까 이제 설명이 되네, 보니까 안으로 쭉 들어오라고. 아이고, 10시 반에 상차라고 했으니까 지금 또 한 30분 남았습니다. 호루 접고 뭐 준비하고 있으면 되겠죠. 아유, 피곤합니다. 예, 두 팔레트 이렇게 상차했습니다. 깔깔이 땡기고요. 호루까지 쳤습니다. 비가 오니까 혹시 몰라가지고 호루까지 치고 이제 안전하게 다 결박했습니다. 네, 상차했는데 아주 그 팔레트가 작은 거여가지고요. 세 개가 딱 맞습니다. 딱 맞고 높이도 맞아가지고 호루까지 쳤습니다. 호루가 웬만하면 제가 한 단 올리지 않기 때문에 저 높이가 딱 맞으면 이제 저 상태면 이제 지하도 뭐 그 아파트 지하 다 들어갈 수 있거든요. 높이면 이제 못 들어가는 곳이 되게 많습니다. 자, 어찌 됐건 상차 잘했고요. 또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호루까지 잘 쳤으니까 잘 갖다 주고 오늘 제 일과를 좀 오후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하차하고요. 그리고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잠을 안 잤더니, 잠은 자긴 잤죠. 차에서 쪽잠처럼 잤는데 확실히 누워서 잔 거하고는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긴 해요. 자, 옆에 캠핑카 좋은 게 보이네. 자, 지금 하차하러 파주까지 열심히 가겠습니다. 파주 광탄이면 저희 집하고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또 가게를 가가지고, 오늘 운동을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약 300m 앞 완터 사거리에서 충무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운동을 갈까? 못 갈 것 같은데. 예, 가서 어쨌든 빨리 하차하고 그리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하차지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집도 가깝고요. 우선 볼일을 좀 봐야 됩니다.
약 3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병원에 좀 가야 됩니다. 예. 몸이 안 좋아요. 또 지금 느낌상에 점심시간인 것 같아요. 지금 12시 45분이니까 그럴지도 모르겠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는 이 식사 시간 이럴 때 전혀 터치하지 않습니다, 진짜. 예. 그분들이 어떤 자기 저거잖아요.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절대로 자기 어떤 생활을 저는 건드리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하차 완료했습니다. 자, 하차 완료했고요. 지금 이제 빨리 병원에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우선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한 주가 거의 이제 마무리 돼 가는 것 같아요. 자, 남은 한 주 잘 정리하시고요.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씨어터 준이었습니다. 그럼 이만! 다음에 봬요.